상악동 거상술은 양쪽 위쪽 어금니 발치 후 임플란트로 구강 건강을 회복시키는 경우 필요한 술식입니다. 상악동은 코 옆 광대뼈 안쪽에 있는 빈 공간, 즉 공기주머니를 말합니다. 겉에는 얇은 막으로 둘러싸여 있어 위쪽 어금니 잇몸뼈와 근접하게 위치해 있는데, 상악 치조골에 임플란트를 식립하기에 충분한 골조직이 부족한 경우에 상악동에 얇은 막을 들어올리고 뼈이식을 진행하는 상악동 거상술을 하게 됩니다. 상악동은 수술 방법에 따라 치조정 접근법과 측방 접근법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여러 개의 임플란트를 식립한다거나 남아있는 뼈의 두께가 일에서 삼 밀리미터 정도로 아주 얇은 경우에는 상악동의 막을 높고 넓게 들어 올려야 하기 때문에 한 번에 많은 양의 뼈이식을 진행할 수 있는 측방 접근법이 적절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남아있는 치조골의 두께가 사 밀리미터 이상인 경우에는 부분적인 뼈이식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래쪽에서 접근하는 치조정 접근법이 적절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발치 즉시 식립이 있습니다. 발치 즉시 식립이란 치아를 발치하는 날 치아의 발치와 뼈이식, 임플란트 식립을 한 번에 진행하는 술식을 의미합니다. 발치 즉시 임플란트 술식의 가장 큰 장점은 기존 임플란트 식립 방식에 비해 최종적인 치료 마무리까지 걸리는 시간이 짧다는 것입니다. 기존 임플란트 술식은 발치 후 이, 삼 개월 정도 상처가 아물고 뼈가 차오를 때까지 기다린 다음 임플란트를 심고 뼈와 유착이 될 때까지 다시 기다린 후에 보철물을 연결해야 하기 때문에 임플란트 치료 기간이 깁니다. 발치 후 즉시 임플란트는 치아를 뺀 뒤 바로 임플란트를 심기 때문에 치료 기간과 횟수가 줄어들어 환자분들이 더 빠르고 편하게 임플란트 보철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치료 기간이 줄어들게 되면 주변 치아의 움직임이나 이로 인한 후유증 또한 최소화될 수 있습니다. 또한 발치한 자리에 뼈이식을 같이 진행하기 때문에 잇몸과 뼈의 두께와 높이가 유지되고 재생도 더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저희 서울 미라클 치과에서는 거의 모든 임플란트 술식을 발치 후 즉시 임플란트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상악동 거상술과 발치 즉시 임플란트 수술은 정밀한 수술 과정이 필요한 고난이도 임플란트 식립 술식입니다. 하지만 수술하는 의료진이 전문성이 있고 경험이 많다면 충분히 안전하게 진행될 수 있고 높은 성공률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희 서울 미라클 치과와 같이 임플란트 수술을 전문으로 하고 임플란트 식립 경험이 풍부한 의료진과의 상담 후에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